스바 여왕의 편입니다. 그녀는 지적이며 재능이 있는 여왕으로서 권력보다 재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솔로몬 왕의 명성과 지혜에 대하여 소문을 듣고 지혜를 탐구하기 위해 많은 금과 은, 향료를 싣고 먼 여정의 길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찾아간 이야기입니다. 스바 여왕과 솔로몬 왕의 이야기는 열왕기상 십 장과 역대하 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바는 향기로운 땅으로 향수와 향신료로 유명했습니다. 아라비아 남서쪽 끝 홍해와 맞닿아 있는 곳에 위치한 스바는 금과 보석, 유향 등 귀중한 상품을 아프리카, 인도, 지중해의 여러 왕국과 교역했습니다. 지나가는 대상들이 스바의 여왕에게 광활한 세상의 소식을 전해준 것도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솔로몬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여왕은 솔로몬 왕이 두 매춘부가 같은 아이의 어머니라고 주장했던 이야기를 떠올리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솔로몬 왕은 아기를 반으로 잘라 두 여인에게 공평하게 나누라고 명령했을 때 진짜 어머니가 아이를 죽이는 것보다는 자신의 권리를 포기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왕의 영리함은 진실을 재빨리 밝혀냈고 상심한 어머니와 아이를 만나게 해주었습니다. 스바 여왕은 당시 중동의 상업 무역을 장악했던 부유하고 영향력 있는 통치자였습니다. 그녀는 그러한 나라를 다스릴 만큼 어느 정도의 지혜와 적어도 지성을 갖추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수많은 의문을 품고 있었고 솔로몬 왕을 찾아가 지혜를 찾고 솔로몬을 시험코자 하는 수수께끼 같은 질문도 생각했습니다. 여왕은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지은 웅장한 성전과 궁전에 대해서도 들었습니다. 예루살렘은 북쪽으로 천구백이십 킬로미터, 약 천이백 마일 떨어져 있었지만 여왕은 솔로몬에 대한 소문이 절반이라도 맞는지 직접 확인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은 풍요로웠고 은을 돌처럼 흔하게 여겼으며 솔로몬 왕은 주변국들과 교역을 활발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구 장 이십육 절에 솔로몬 왕이 에돔 땅 홍해 물가 엘롯 근처 에시온 게벨에서 배들을 지은지라. 어쩌면 여왕은 이스라엘과 무역 협정을 맺어 스바의 장래에 번영을 보장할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왕은 풍성한 향신료와 금은 보석을 많이 준비하여 낙타 행렬에 실었습니다. 그녀가 예루살렘에 입성한다면 잊을 수 없는 경관이 펼쳐질 무언가 장엄한 선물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줄 선물을 싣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여왕의 수행원들과 낙타 행렬 규모는 엄청났을 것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장거리 사막을 지날 때 낙타 한 마리는 구십 킬로그램, 약 이백 파운드를 실을 수 있고 짧고 덜 힘든 여정에서는 기수까지 포함하면 무려 백팔십 킬로그램의 무게를 실을 수 있다고 합니다. 고대 문화권에서 개인적인 만남은 대부분 선물을 주고받는 자리였습니다. 누군가의 집을 방문할 때는 주인이나 여주인에게 줄 선물을 가져가야 했습니다. 사막에서의 우연한 만남조차도 선물을 주고받는 자리가 된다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 리브가를 만났을 때 건네준 선물을 받고 리브가의 기뻐하는 모습과 주저없이 아브라함의 종을 따라 나서는 내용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스바 여왕은 날마다 솔로몬에게 어려운 질문을 쏟아부었습니다. 마음에 있는 모든 질문을 했는데 솔로몬 왕이 대답 못한 것이 없고 설명하기 어려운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마침내 그녀의 질문이 바닥나자 여왕은 자신이 보고 경험한 사실에 압도되었고 그녀는 여호와를 찬양하며 솔로몬 왕을 칭송합니다. 열왕기상 십 장 칠 절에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당신을 기뻐하시고 이스라엘의 왕좌에 앉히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찬양을 드립니다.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듣는 신하들은 얼마나 행복할까요? 여호와께서는 당신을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습니다. 여왕은 솔로몬 왕에게 자신이 준비해온 모든 금은 보석과 향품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만족한 마음으로 자신이 원하는 선물까지 더 많이 받아서 돌아갔습니다. 이교도 국가의 통치, 통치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스바 여왕은 하나님의 지혜에 이끌렸습니다. 그녀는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을 만나기 위해 왕복 이천사백 마일을 여행하는 힘들고 위험한 여정을 감행했습니다. 분명 그녀는 그 대가를 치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당신에게도 답이 필요한 질문이 있습니까? 만약 당신이 솔로몬을 만난다면 어떤 질문을 하시겠습니까? 당신이 구하는 선물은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그렇다면 모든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답을 구하십시오. 당신이 부지런히 그분을 찾을 때 원하는 만큼 답을 얻지 못할지라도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금보다 더 가치 있는 선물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사랑으로 기꺼이 주신 영생이라는 선물입니다. 성경 속에는 수많은 약속이 있습니다. 이 시대의 여성들이 깨어나서 앞장설 때 가정이 살고 자녀들에게 성경의 가치관을 심어주는 훌륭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어두워지고 혼란 스러워지는 이 시대를 밝힐 수 있는 힘은 여성들에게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힘들게 싸우는 남편에게 용기를 줄 수 있고 그들의 머리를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은 여성에게서 나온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런즉 너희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화합하며 완전케 하여 오늘날 그 법도를 행하며 그 계명을 지킬지어다. 열왕기상 팔 장 육십일 절을 기억하세요.